33문 칭의란 무엇입니까? 칭의란 하나님의 자유로운 은혜의 행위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시각에서 우리를 의롭다고 받아들이시는데 오직 우리에게 전가되고 오직 믿음으로 받아들여진 그리스도의 의 때문에 그렇게 하십니다. 관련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로마서 3장 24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해설입니다. 앞서 소요리문답 32문에서 다루었듯이 효과적 부르심에 따르는 유익에는 칭의와 양자됨과 성화 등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그중 칭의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종교개혁가 루터는 칭의가 교회가 서고 넘어짐을 결정하는 중요한 교리라고 강조했습니다. 그가 이단 로마 카톨릭에 대항하여 종교개혁을 일으켰을 때 사제들과 교회 당국의 부패도 큰 문제였지만 교리의 부패는 더 큰 문제였습니다. 당시 로마 카톨릭은 하나님의 자유로운 은혜로 사람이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노력이나 성찬으로 의로워진다고 보았습니다. 루터는 이 잘못된 칭의 교리를 바로 세우면 교회가 바로 서고 칭의 교리가 무너지면 교회도 무너진다고 여긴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칭의가 하나님의 자유로운 은혜의 사역임을 알아야 합니다. 구원론을 이루는 다른 항목들처럼 칭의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여기서 자유롭다는 표현은 하나님께서 마음 가는 대로 어떤 사람은 의롭다 하고 어떤 사람은 의롭지 않게 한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누구를 의롭다고 하실 때 그 사람의 믿음이나 선행 등의 어떤 조건을 보지 않고 오직 은혜로 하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것에 영향을 받는다든지 어떤 조건을 보지 않으시고 오직 1차 원인이 되시어 자유롭게 당신의 순수한 은혜로 택한 자들을 의롭다고 하십니다.
칭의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시각에서 우리를 의롭다고 받아들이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무엇에 근거하여 이렇게 하실까요? 소요리문답 33문은 하나님께서 오직 우리에게 전가된 그리스도의 의 때문에 칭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칭의를 이해하는 핵심은 전가된 그리스도의 의가 무엇을 뜻하는지 아는 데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의가 전가됨으로써 이루어지는 칭의에는 소극적 요소와 적극적 요소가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죄값을 지불하고 죽으셨습니다. 우리는 그의 죽으심을 통해 모든 죄를 용서받음으로써 의롭다 여기심을 받는데 이것이 바로 칭의의 소극적 요소입니다. 이는 단지 죄가 없다는 최소한의 의미에서 칭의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단지 죄가 없는 의인으로 보시는 것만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모든 율법을 지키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신 삶을 통해 이루신 의를 우리의 것으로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칭의의 적극적 요소입니다. 우리는 단지 죄가 없다는 의미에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삶을 따르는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들여졌다는 의미에서 의롭다함을 얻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제11장과 대요리 문답은 칭의를 다루면서 그리스도의 순종과 죽음 혹은 그의 순종과 만족이라는 표현으로 칭의의 두 가지 요소를 나타냅니다. 여기서 순종은 적극적 요소에, 죽음과 만족은 소극적 요소에 해당합니다. 이 두 가지 요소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